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본의 공유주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공유주거는 우선 셰어하우스 정의와 셰어하우스의 지원제도, 설계 및 시설 기준, 운영 기준, 그리고 다양한 셰어하우스의 사례 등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셰어하우스의 정의입니다. 우선 셰어하우스는 임대주택의 한 유형입니다. 그러나 일반 임대주택과 달리 다른 입주자와 공동으로 거실과 부엌, 화장실 등을 사용하는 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그림에서와 같이 어, 셰어하우스 사업화 운영전략 자료집에 나와 있는 이 그림에서 임대주택에서의 셰어하우스의 위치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거주 형태인 반면에 어, 그 셰어하우스는 사생활을 중시하는 거주 형태가 아닌 커뮤니티 위주의 거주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대료 수준을 보면 어, 경제적인과 동시에 고부가가치가 있는 일반 아파트와 달리 어, 경제적이면서도 어, 약간의 어떤 임대료 수준이 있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게스트하우스와 비교를 해보면 임대료 수준이 어, 셰어하우스가 약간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원룸과 우리나라의 원룸과 비교를 해본다면 원룸이 약간 더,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가지고 있고, 셰어하우스는 편의 면에서 일반 원룸 등의 수준을 충족하는 동시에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주거 형태로 현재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ooperative housing, 그러니까 공동체 주택과 셰어하우스, 게스트하우스 등은 그러니까 커뮤니티 위주의 주거 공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본 셰어하우스 게스트하우스 연맹에서는 셰어하우스를 어떻게 정의를 내렸냐면 최소 계약 기간이 일 개월 이상으로 하고 중장기적인 숙박을 위한 임대주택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어, 입주자 간의 공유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야 되고 그 공간 안에서 교류를 서로 도모할 것, 그러니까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한 사람들이 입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어, 공유주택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히스치 부동산 같은 경우 셰어하우스 백서에서 입주자 간의 교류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실내 공용 설비를 갖춘 주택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셰어하우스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는 입주자들끼리의 커뮤니케이션 경험이 주요한 부가가치 일부로 이제 점유율이 높은 주거 요건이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성에서는 어, 마찬가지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생활하는 공동 거주형 임대주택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친족이 아닌 사람들과 어, 공동으로 생활하는 시설과 설비를 갖추고 있어야 되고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입주자와 운영자 또는 임대 집주인과 개별적인 임대차 계약을 맺고 이제 운영자가 정기적인 관리를 해주는 주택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이 있으면 내가 한 개인에서 혼자 산다 하고 하더라도 입주자와, 입주자와 임대인은 각각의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됩니다. 어, 셰어하우스와 비슷한 용어로 룸 쉐어 또는 하우스 쉐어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생활 관련 시설을 공유하는 주거 형태인 것은 맞습니다. 어, 그런데 어, 보통은 친구나 지인끼리 공동으로 단독주택이나 아파트 한 채를 임대, 임대를 해서 공동 거주하는 형태를 우리는 room share, house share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flat 또는 미국에서는 하우스 쉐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계약 형태가 일반 셰어하우스와 다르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입주자 대표 또는 입주자 전원이 임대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어, 입주자 A가 대표라고 한다면 이 대표가 임대인과 계약을 체결을 하고 입주자 A가 입주자 B나 입주자 C를 모집을 한다라는 개념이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입주자 A와 B와 C가 임대인과 같이 공동으로 계약을 체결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입주자는 이제 임대료 부담료와 주택 규칙 이런 것들을 각각 정하게 되어 있고요. 입주자들이 스스로 주거 공영 부분의 관리 운영도 실행을 하고 있는 차이점이 셰어하우스와 다른 차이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공동 거주 형태인 어, 우리가 collective housing 또는 공동체 주택이라고 하는 주택은 일반 셰어하우스와 어떻게 다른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 공동체 주택은 일단 각각 집집마다 부엌이나 화장실, 기본 생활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공용 공간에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용 부엌과 식당 또는 거실, 라운지 등이 별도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각 가족들은 어, 집집마다 이 생활시설이 완비된 주택에서 각 가족들은 임대인 또는 사업자와 개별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일반적으로 원룸에서 거주를 하신다. 그럼 원룸에 혼자 사는 임대인, 입주, 입주자와 임대인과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그리고 공용 공간이 있는 경우 공동체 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셰어하우스처럼 커뮤니티 공간이 있어서 입주자들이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을 하며 입주자들이 자체적인 주택 관리를 하는 형태가 바로 공동체 주택 collective housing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셰어하우스는 어떤 법의 적용을 받을까요? 어, 청, 아, 이천십삼 년 구월에 셰어하우스는 건축기준법 제이 조 이 항에 의해서 기숙사 기준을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단독주택이나 맨션 등을 셰어하우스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바닥면적 백 제곱미터 초과 시 건축 확인 신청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셰어하우스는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기숙사 기준을 적용을 받아서 어, 셰어하우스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칸막이 벽이라든지 복도와 통로 등 비상경로를 기숙사에 맞게 변경해야 합니다. 어, 그러나 일본의 경우 빈집을 활용해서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자 불법으로 셰어하우스를 개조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사회, 그러니까 셰어하우스의 사회적 요구 및 이런 가치를 인정해서 빈집을 활용해서 셰어하우스로 사용하는 경우 일부 항목에 대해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빈집을 활용하는 경우 방화에 지장이 없는 부분 같은 경우 이제 방에 어, 스프링클러를 설치했다. 그럴 경우에는 주요 칸막이벽은 방화 규제를 완화해서 꼭 중내화 구조로 설치 안 해도 되고, 어, 도쿄 같은 경우는 어, 탈출을 위해서 창성 공지라고 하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을 열고 피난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여유 폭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런 기준들을 완화시켜 주기 시작하였습니다.
어, 셰어하우스 기숙사 정의 시 적용되는 법률을 보게 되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부지와 도로와의 관계가 있겠고요. 칸막이벽은 어, 준내화 구조로 해야 되고 어, 방에나 계단이나 복도나 비상용 조명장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지 내 통로 쪽의 어떤 규모라든지 각 침실에서 피난로와 복도의 폭은 두 방향으로 확보가 되어야 되고요. 이제 건축 구조에서도 삼 층 이상인 경우는 내화 건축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 그래서 이런 기준에 맞게 셰어하우스를 이제 그 설계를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건축이나 소방이나 일반 세무법에서도 어, 현관, 주방, 화장실들을 원칙적으로 공용으로 사용하는 어, 경우, 그런 어떤 모든 주택들은 기숙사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양로원이나 그룹홈 같은 경우도 기숙사에 적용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